네, 안녕하세요. 노랑훈입니다. 이번 영상은 무슨 영상이냐면 노익베테랑 영상 올렸던 거 있죠? 그거 다음으로 이제 고가 공략 영상도 올렸었고, 이제 그 다음으로 이번 영상은 이제 팩토리 영상인데, 원래는 이마트 카트로 팩토리를 달릴 때 무슨 생각이었냐면은 그때 그걸 찍으면서 공략 영상 올려야겠다. 그런데 공략 영상이라기엔 너무 빡빡해 보여서 따로 이렇게 영상을 찍어서 올립니다. 좀 널널하게 거의 딱 이십사 초 채워가지고 최대한 쉽게 쉽게 했으니까 보시고 나중에 칭호가 나오면은 꼭 따시길 바랍니다. 시작은 커팅 세 번으로 시작합니다. 커팅 두 번 하셔도 상관없고 다음 점프 드립 전까지 하나를 모으면 돼요. 다음으로 떨어질 때 무조건 숏을 치고 점프 드립을 이제 해야 하는 이유는 그렇게 하지 않으면 부스터 하나가 안 모여요. 그래서 숏 드립을 하고 내려오시고, 여기가 중요한데 내려가기 전에 숏을 치고 이게 중간중간에 점프 드립을 섞어야 돼요. 보시면은 two 드립 탄력 받자마자 바로 반대로 커팅하는 걸 볼 수 있죠. 여기는 그냥 one 드립으로 하나 모아주시고 다음 지름길 구간에서 점프 드립으로 부스터 두 개를 먹고 바로 반대로 끌고 역방향으로 하나를 더 모아줍니다. 여기는 부스터 게이지가 일 밀리미터 부족해서 실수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렇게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길게 끌면 게이지 부족한 일이 조금 덜 할 거예요. 여기서도 차가 확실히 꺾여야 게이지가 잘 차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. 다음으로 원끌기 내리막 구간인데 일부러 널널하게 좀 돌았어요. 최대한 붙어서 가시는 게 당연히 좋고 많이 해서 감을 익히시는 게 좋습니다. 남은 부스터 하나는 떨어져서 써주시고 역방향 후에 안쪽 코너 붙고 부스터 두 개. 첫 코너는 최대한 얇게 지나가고 역방향 후에 드리프트 한 번, 두 번. 여긴 한 코너에 부스터 하나씩 모아주세요. 많은 분들이 이 지름길을 어려워하시는데 별거 없습니다. 일단 어느 정도 오른쪽에 붙어주시고 아래 떨어질 때까지 원드립을 꾹 눌러주세요. 그리고 착지 후에 반대로 방향 잡아주시면 끝납니다. 아래서 부딪히신다고 하시는 분들은 그 여기서 떨어지기 직전에 카트가 절반 이상 돌았는지 꼭 확인해주세요. 천천히 다음 구간 진입하시고 꺾는 동시에 부스터 쓰면서 two 드립으로 지나가주세요. 다음 구간은 안 부딪히기 위해 적어도 여기서는 부스터를 꺼주셔야 합니다.
여기서 부스터가 있어야 좋은 게, 보시면 맵 구조상 코너가 살짝 왼쪽으로 경사가 있어서 잘못 돌았을 경우 차가 뒤로 밀립니다. 그나마 부스터가 있으면 뒤로 밀리는 일이 없기 때문에 큰 사고를 방지할 수 있죠. 여기는 안전하게 부스터 끄고 착지할 때 부스터 써주시면 안정감 있게 지나갈 수 있습니다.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